십 번 한번 같이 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가축우리를 가로는 이 미터, 세로는 삼 미터만큼 줄였더니 그 넓이가 삼십 제곱미터가 되었다. 이때 이제 처음 가죽, 아, 처음 가축 우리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봐. 처음에는 이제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설명이 나와 있잖아, 맞지? 그러면 처음 가축 우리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네. 근데 우리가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한 변 길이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잡을게. 얘를 x라고 잡자. 그러면 문제에서는 가로를 이 미터만큼 줄였대. 그러면 지금 파란색으로 표현한 이 녀석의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잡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세로는 삼만큼 줄였대. 그러면 빨간색으로 표현하고 있는 이 부분은 x 빼기 삼이라고 표현해주면 되겠네. 그럼 문제에서는 여기는 이 줄여져 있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삼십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가로랑 세로를 우리가 직접 잡았기 때문에 계산해보자. 가로랑 세로를 곱해주면 얘가 삼십이 된대. 그러면 전개해서 생각해줘도 되고 아니면 봐봐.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랑 엑스 마이너스 삼은 어떤 관계냐면 일씩 차이가 나는 숫자들이잖아, 맞지? 그러면 봐봐. 삼십이란 숫자도 가만 보면 육이랑 오를 곱해주면 삼십이지. 그러면 좌변도 일씩 차이가 나는 숫자고 우변도 일씩 차이가 나는 숫자니까 좌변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랑 엑스 마이너스 삼 중에서 큰 숫자는 이거잖아, 맞지? 얘가 더 큰 숫자야. 그 다음에 우변에서는 육이랑 오 중에서는 큰 숫자가 육이잖아, 맞지? 아, 그러면 큰 숫자는 큰 숫자끼리 같아야 되네. 따라서 x값은 얼마가 될까? 팔 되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팔 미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그 정사각형의 넓이는 제곱해주면 되지. 육십사 제곱미터 이렇게 되겠네. 정답은 사 번이네요.